동부아프리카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에서 동북쪽으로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가리사라는 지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고온 다습한 지역으로 연중 섭씨 약 삼십오 도 내지 사십 도의 뜨거운 준사막 지역입니다. 이곳의 가리사 타운을 중심으로 소말리 부족들이, 그리고 타나강 유역을 따라 말라코테, 문요야야, 와타, 그리고 올마 부족들이 저들의 각기 고유한 생활 양식에 따라 이곳에서 살고 있으며, 이들 모두 무슬림들로서 절대적 미전도 부족들입니다. 문요야야 부족. 이 문요야야 부족은 타나강 서쪽 유역을 따라 염소, 양, 낙타 등의 가축들을 기르며 살고 있는 소수 유목 부족들로서 이들 부족 또한 백 퍼센트의 무슬림들입니다. 이들의 주거 형태는 모래밭으로 형성된 준사막 지역에 갈대풀로서 엮은 움막집을 짓고 일부 닫혀 제동 가운데 집단 거주 형태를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 스스로 마음을 열게 해 이 지역 추장이 저희 선교부에 이백오십 에이커, 약 삼십만 평의 땅을 기증하면서 이곳에 교회를 세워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